안녕 친구들, 다람쥐야예요. 오늘의 포획 시간입니다. 자, 먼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네, 지금 현재 도깨비 엿이 열네 개 있네요. 열네 마리 잡아볼게요.
늦었어.
네, 벨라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벨라를 잡았고요. 골드 열여섯 개를 받았습니다.
어떤
두억시니인가요? 확인해 볼게요. 네, 맞습니다. 두억시니네요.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눈을 떠라!
자, 과연 어떤 두억시니가 나올까요? 마지막 공격.
나의 계획을 막을 수 있는 건 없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S급의 대장 도깨비가 나왔네요.
어떤
자, 벽숙이죠. 자, 나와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벽숙이와 골드 사십삼 개를 받았습니다.
어떤
악한 인간들을 모두 벌하겠다.
어떻게 G두억시니가 제 발로 나타났네요. 운이 되게 좋은데요. 대장 도깨비, 도깨비에 이어서 G두억시니까지 잡아볼게요. 자, 마지막 공격 들어갈게요.
벌을 받을 건 내가 아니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G두억시니와 골드 열한 개 받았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한마귀 같은데요.
아직 나갈 수 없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어떤
소원이 무엇이냐?
팬텀 토르소입니다. 제 소원은 로또 일 등? <laughs> 자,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안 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골드 사십 개도 받았네요.
어떤
약속을 지켜라.
네, 백익이입니다. 짠!
용서할 수 없어! 용서할 수 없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노란색 옷이 예쁜 백익이 골드 사십 개도 같이 얻었어요.
어떤 늦었어.
네, 벨라입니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골드 열두 개 받았고요.
어떤
네비로스인데요. 자, 어떤 네비로스일까요? 와, G 네비로스입니다. 마지막 공격.
끝나지 않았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골드 열 개도 같이 받았어요.
어떤
모주기 확인해 볼게요. 어, 시드스네요.
나의 방송에 온 것을 환영한다.
제가 항상 틀리는 거죠.
방송에 온 것을 환영에 온 것을 환영한다.
시드스랑 모주기랑.
거짓말 마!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골드 오십 개 받았고요.
어떤
라바나브! 네, 손이 좀 보였죠?
너희들의 영혼을 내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입질쟁이 전용 아이템 비밀이 적힌 편지도 받았습니다.
어떤 귀신
이것도 팬텀 트루스 같은데요? 아, 골묘기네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골드 열아홉 개도 받았습니다.
어떤
다음은 누구로 할까?
슬렌더맨 같은데요. 확인해 볼게요. 네, 맞았습니다. G 슬렌더맨이네요.
놓치지 않아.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인큐버스 전용 아이템 호두맛 싱글콘 받았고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자, 마지막 공격입니다. 아, 포획이죠? 공격이 아니라. 네, <laughs> 골묘기가 마지막을 장식하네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네, 골드 삼십오 개를 얻었습니다. 자, 좋은 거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 중에서 자, 지금 현재 G두억시니 대장도깨비 레벨업 할 수 있었죠? 같이 해볼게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먼저 G두억시니,
죄를 지은 자는 누구냐? 악귀의 지배자.
자, 레벨업 보상 보내졌고요. 그 다음에 대장도깨비 나와라. 대장도깨비.
평화와 자연을 사랑하는 도깨비의 우두머리 대장 도깨비예요.
너무 귀엽죠? 대장 도깨비예요. 목소리가 정감 가면서도 매력있어. 귀여워요. 자, 음, G네비로스, G슬렌더맨도 레벨업이 가능하고 <laughs> 네, 제가 좀 레벨업 가능한 애들이 되게 많죠? 지금 현재 이슈가 되는 애들만 레벨업을 했습니다. 자, 뭐가 왔을까요?
귀찮게 또 왜?
G 두억시니 레벨업 보상. 네, 도안 한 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장도깨비 레벨업 보상은 달콤한 건빵, 건빵 한 개를 받았네요. 이렇게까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포획이 된다 그러면 정말 하루 종일 포획을 해도 힘이 안 들 것 같아요. 그렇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좋은 귀신 많이 나오시길 바랄게요. 안녕!